안녕하세요, 욜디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 달력을 이렇게 좀 더 예쁘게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글자의 크기, 색깔, 글꼴, 정렬을 바꾸고 이 셀의 테두리를 꾸미는 방법은 이전 영상에서 자세히 알려드렸기 때문에 자세한 설명은 덧붙이지 않고 조금 빠르게 진행하도록 할게요. 만약 이해가 되지 않고 어렵게 느껴지신다면 이 강의들을 먼저 보고 연습을 충분히 하신 후에 이 영상을 다시 봐주세요. 자, 먼저 12월 이 글자를 좀 더 예쁜 글꼴로 바꾸고 크기도 크게 하고 색깔도 바꿔보도록 할게요. 변경할 셀을 이렇게 클릭해서 선택합니다. 그리고 먼저 글꼴을 바꾸겠습니다. 홈 탭에 보시면 글꼴이 있습니다. 오른쪽에 펼침 단추를 클릭하면 클릭, 여러 글꼴들이 쭉 나옵니다. 그 중에서 여러분이 원하는 글꼴로 선택해서 클릭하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글자의 크기를 크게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글꼴 오른쪽을 보시면 글꼴 크기가 있습니다. 오른쪽에 펼침 단추를 클릭하면 이렇게 글꼴 크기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이 정도로 바꿔보도록 할게요. 클릭. 그리고 이 글자의 색을 바꾸겠습니다. 글꼴 크기 아래를 보시면 글꼴 색 단추가 있습니다. 이번에도 오른쪽에 있는 펼침 단추를 클릭합니다. 그래야 여러분이 원하는 색깔을 선택해서 글자의 색을 바꿀 수 있습니다. 클릭. 저는 녹색으로 바꾸겠습니다. 녹색을 클릭해서 선택합니다. 이렇게 이 12월의 글자를 글꼴도 바꾸고 크기도 바꾸고 색도 바꿨습니다. 이번에는 아래쪽에 있는 이 요일 부분의 글자도 변경해 보도록 할게요. 셀을 먼저 선택하고 글꼴을 바꾸고 크기도 좀 더 크게 바꾸겠습니다. 이렇게 글꼴도 바꾸고 크기도 변경했습니다. 그리고 이 요일 부분은 왼쪽 정렬이 아니라 가운데 정렬이 더 보기 좋겠죠? 가운데 정렬로 변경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홈 탭에 이 부분을 보시면 정렬을 선택할 수 있는 단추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운데 맞춤을 클릭합니다. 클릭. 요일 글자가 셀의 가운데로 맞춰집니다. 요일 아래에 있는 이 숫자 부분은 오른쪽 정렬되어 있습니다. 보통 달력에서는 숫자 부분이 이 칸의 왼쪽 상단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숫자 부분을 모두 선택해서 왼쪽 정렬로 바꿔보도록 할게요. 윗부분의 맞춤 부분에서 왼쪽 맞춤을 선택합니다. 클릭.
이렇게 왼쪽 맞춤으로 설정하면 이 셀 안에서 숫자가 왼쪽으로 이동하기는 했지만 뭔가 위치가 애매합니다. 기존의 달력을 다시 한번 보면 이 숫자가 셀의 왼쪽에 있긴 하지만 위쪽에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빈 곳에 메모를 적기도 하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만든 이 달력을 보면 이 숫자가 왼쪽에 있긴 하지만 중앙에 위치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기존의 달력과 똑같이 이 숫자가 왼쪽 상단에 위치하도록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변경하는 방법은 아주 쉽습니다. 버튼 하나만 누르면 되거든요. 자, 다시 숫자 부분을 모두 선택하고 우리 맞춤 부분의 윗부분을 보시면 셀의 세로 정렬을 선택할 수 있는 버튼이 있습니다. 지금은 가운데 맞춤 상태입니다. 그래서 셀 안에 있는 이 숫자가 세로를 기준으로 가운데에 맞춰져 있습니다. 하지만 위쪽으로 옮겨야 하죠. 가운데 맞춤이 아니라 위쪽 맞춤을 선택합니다. 클릭. 네, 클릭하시면 이 셀 안에 있는 숫자가 왼쪽 상단에 위치하게 됩니다. 정말 간단하죠? 자, 이렇게 글자의 스타일과 정렬을 변경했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뭔가 허전합니다. 지금 이 셀의 테두리가 없거든요. 자, 오른쪽의 달력을 보시면 이렇게 셀의 테두리와 셀 안에 색깔이 들어가 있어서 우리가 만든 달력보다 칸들이 선명하게 보이고 잘 구분됩니다. 이 달력 부분도 셀의 테두리도 넣고 셀 안에 색깔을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요일과 숫자 부분 모두 테두리가 설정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모두 선택하고 홈 탭에 있는 테두리의 펼침 단추를 클릭합니다. 클릭, 클릭하시면 여러 테두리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지금 테두리가 하나도 없기 때문에 모든 테두리를 선택해서 선택한 셀에 테두리를 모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테두리를 클릭합니다. 클릭. 네, 클릭해서 보시면 모든 셀에 테두리가 만들어졌습니다. 좀 더 꾸며보도록 할게요. 다시 모든 셀을 선택하고 테두리의 펼침 단추를 클릭합니다. 클릭. 그리고 이번에는 굵은 바깥쪽 테두리를 선택합니다. 클릭. 자, 그럼 선택한 영역의 바깥쪽에 테두리가 진해집니다. 이번에는 요일이 입력된 셀에 색을 넣어볼게요. 저는 월, 화, 수, 목, 금까지는 회색으로, 토는 파란색, 일은 빨간색으로 바꿀게요. 먼저 월, 화, 수, 목, 금 셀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테두리 단추 오른쪽을 보시면 채우기 색 단추가 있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색으로 색을 채워야 하기 때문에 오른쪽에 있는 펼침 단추를 클릭합니다. 클릭.
여러 색깔 중에서 저는 이렇게 회색으로 변경하겠습니다. 클릭. 자, 이번에는 토요일 셀을 선택하고 채우기 색에서 파란색으로 변경하겠습니다. 클릭. 그리고 일부분도 클릭하고 채우기 색에서 빨간색을 넣으려고 보니까 다른 색깔에 비해서 너무 진하고 튀어 보입니다. 그런데 이 부분에서는 제가 원하는 조금 연한 빨간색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아랫부분에 이 다른 색을 클릭하시면 클릭, 좀 더 다양한 색깔을 세부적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 정도의 색을 선택하겠습니다. 윗부분에 있는 확인 단추를 클릭합니다. 클릭. 그럼 일요일 부분도 이렇게 색깔이 변경되었습니다. 이렇게 요일 부분의 셀의 색깔을 예쁘게 바꿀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 글자의 글꼴, 크기, 색깔, 정렬을 바꾸고 셀의 테두리, 셀의 색깔을 바꾸고 나니 훨씬 이 달력이 보기 좋아졌죠? 그럼 다음 시간에는 달력 만들기의 마지막 시간으로 이렇게 메모를 적고 예쁜 이미지를 넣는 방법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그럼 우리 다음 수업에서 다시 만날 때까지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